오늘은 다윗의 시를 통해서 우리가 잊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위에 있는 우리 표제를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시 말해서 이 시는 다윗이 오랜 도망의 삶에서 마침내 구원을 경험한 후에 드린 감사의 노래입니다. 다윗은 자기 뜻과 상관없이 고난의 시간을 보냈어야만 했습니다. 그는 청년 시절부터 사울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살해 위협을 겪어야 했습니다. 결국에 그는 10여 년의 세월 동안 광야로, 굴속으로 그렇게 방랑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수없이 죽을 고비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또 죽음의 문턱을 넘어야만 했습니다. 그의 삶을 돌아보면 그 어디에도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할 만한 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의 인생 가운데 사울왕뿐이 아니라 주변 나라의 끊임없는 공격도 함께 받아야 하는 절망적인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는 블레셋, 아말렉, 모압, 그 외 다른 주변 민족들과도 계속해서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사울 왕의 손길에서 벗어나야 했습니다. 그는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언제나 늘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뿐입니까? 자신의 죄로 인해서 스스로 넘어졌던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로 인해 삶의 전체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모든 삶의 굴곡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확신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그런 감정, 지금까지 그 험난한 삶, 그 힘든 삶을 지나오면서 겪었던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그 경험, 체험, 그래서 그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한마디로 요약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드셨기 때문에 지금 내가 존재한다는 절대 의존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하나님을 향해 어떤 마음인지를 먼저 고백합니다. 1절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기서 사용한 사랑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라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좀 독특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사랑하신다고 할 때 자주 쓰는 단어가 우리가 잘 아는 헤세드라는 단어인데, 여기서 쓰인 라함은 어머니의 깊은 동정, 그리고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그런 사랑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따라서 이 라함이라는 단어는 어머니가 태아를 품고 있을 때 가지는 가장 깊고 가장 본능적인 사랑을 묘사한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을 깊은 마음으로 내 속에 깊은 곳에서부터 어머니가 아기를 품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이 단어는 특이한 것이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쓰는 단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가지시는 긍휼과 자비를 나타낼 때 쓰여지는 단어가 바로 이 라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시편 103편 13절을 보시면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라고 할 때 저 긍휼이라는 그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 그리고 예레미야 31장 20절에 보시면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는, 여기에 나오는 불쌍히 여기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가 바로 라함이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거꾸로 다윗이 그 자비의 단어를 사용해서 자신의 사랑을 고백할 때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다윗의 마음이 단순한 호감이나 공경에서 나오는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태어난 사람의 가장 깊은 심령의 사랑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다윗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평생 죽음의 위기에서 자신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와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지 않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갈 때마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은혜에 대한 그 절절한 응답이 바로 오늘 본문의 고백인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은 정말 강렬합니다. 내 속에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이런 고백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 입술로는 말할 수 있습니다만 마음으로, 삶으로 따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다윗의 사랑 고백이 신비적 체험이나 그런 어떤 영적인 거에 대해서 영적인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의 구원, 동굴에서의 피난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의 승리, 그리고 죄에 빠졌을 때 책망과 회복, 배신과 고통 가운데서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그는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경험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목숨 걸고 그렇게 만났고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을 알아갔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지식으로, 그렇게 성경 말씀으로는 잘 아는데 실제 삶에서 하나님을 힘으로, 반석으로, 산성으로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34편 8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알기 전에 맛보아야 합니다. 경험이 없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다윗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시편 51편은 그의 마음의 구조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죄를 쉽게 다룹니다. 쉽게 생각합니다. 쉽게 타협하고 합리화합니다. 설령 회개한다 하더라도, 인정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회개를 미룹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감정이 서서히 죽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감정을 통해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순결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죄의 먼지가 쌓이면 바로 흐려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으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 사랑이 회복되지 않는 것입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외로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그 10여 년의 광야의 생활, 동굴에서의 생활, 도망자의 생활이 우리가 볼 때는 힘들고 정말로 억울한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조용한 광야와도 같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꿔서 말하면 우리 삶에는 광야와 같은 곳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루를 살다 보면 계속해서 핸드폰이 자꾸 울리죠. 카톡이 울리고 유튜브에 뭐가 떴다고 울리고 전화가 오고 문자가 오고 굉장히 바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화기를 꺼놓을 수도 없어요. 알람을 안 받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기도의 시간, 말씀 묵상의 시간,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빼앗깁니다. 그러면 핸드폰만 없으면, 스마트폰만 없으면 모든 것이 좋아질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또 다른 이들과 비교합니다. 누가 무슨 옷을 입었네, 누가 어디에 좋은 데 커피숍을 갔네, 어느 집에 사네, 좋은 곳에 사니, 좋은 차를 타니, 자꾸만 비교를 합니다. 나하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할 게 떨어지면 이제는 내 자녀들을 가지고 비교합니다. 어디 집에는 몇 등 했다더라, 어느 학교 갔다더라. 계속해서 우리는 비교하는 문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교하는 것이요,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악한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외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물질주의적인 것, 끊임없는 불안과 경쟁, 또 관계의 압박, 또 뉴스와 정보의 폭탄, 너무나 많은 것들을 우리는 한 곳에서 너무나 많이 이렇게 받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NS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향해야 하는 우리의 마음을 붙들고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할 공간들을 빼앗는다는 것입니다. 잠시 멈춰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 여유조차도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관계의 시간에서 싹이 트죠. 제가 좀 어렵게 말했는데 사랑을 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이 만났을 때 서로 좋은 케미를 이루지 않잖아요. 서서히 시간이 지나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시간을 내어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조용히 듣고 알아가야 되는데 그럴 시간을 내어드리지 않아요. 그만큼 우리는 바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이 식어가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과 같은 고백은 그럼 특별한 사람들만이 가능한 고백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다윗의 하나님을 동일하게 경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다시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도 다윗과 같이 전심을 다해 하나님에 대해 깊은 사랑을 고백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나눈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부릅니다. 힘, 반석, 요새, 구원자, 방패, 바위. 이 모든 호칭들은 다윗이 전쟁터와 도망자의 삶 속에서 실제로 경험했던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꾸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반복해서 기억하라고 명령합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주의 은택을 잊지 말라. 사랑의 회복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바라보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깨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도와주시는 분, 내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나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할 분으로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다르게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의 대상, 생명의 근원, 자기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도구가 아닌 삶의 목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다윗과 같은 신앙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그런 신앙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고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난이 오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나에게 힘든 일이 생기면 우리는 대부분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그렇게 나에게 닥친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사람에게 기댑니다. 도와달라고 합니다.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해결책을 찾으려고 합니다. 이도저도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절망하죠. 웅크립니다. 낙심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섭니다. 그런데 다윗은 고난이 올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로 피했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그에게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게 만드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고난이 하나님께로 가는 사다리가 될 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오히려 깊어진다는 겁니다. 힘들죠. 당장에 문제가 생겼는데 힘들죠. 하나님이 정말로 처리해 주실 것 같지도 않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죠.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 나와서 엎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와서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내 일에 간섭하신다는 거예요. 내 삶에 간섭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요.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2시간, 3시간 하루 종일 기도한다고 해서 내 문제가 그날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 문제가 사라지진 않아. 기도하고 났지만 똑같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변했을까요? 그 문제를 감당할 수 있는 담대함이 나에게 생긴다는 거예요. 내가 몰랐던 길이 하나님께서 지혜를 통해서 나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인도하시고 주장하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쌓여갈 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쌓여갈 때 내가 다른 문제를 만났을 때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쌓여갈 때 우리가 다윗과 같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난을 하나님께로 연결하려면 한 가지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숨기면 사랑이 죽습니다. 그러나 죄를 고백하면 사랑이 살아납니다. 다윗은 시편 51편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51편 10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 회개는 나를 낮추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사랑의 행위입니다.
회개가 지속되는 사람에게 다윗과 같은 고백이 가능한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시간을 다시 삶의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사랑은 시간이 있어야 자랍니다. 시간 없이 사랑이 깊어질 수 있는 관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려가던 밤에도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아들이 죽이러 쫓아오는데 다윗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절망 가운데 걸어갈 때 사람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로부터 해결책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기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너무나 얕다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머무는 시간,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과 깊은 대화의 시간, 감사의 시간, 침묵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들이 회복될 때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잠잠히 우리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무너질 것 같았던 날들 속에서도 붙들어 주신 손길이 있었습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셨던 은혜가 있었습니다. 눈물 속에서도 우리를 안아주시던 위로가 있었습니다. 죄 가운데 있었지만 끝까지 버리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부서져도 숨기지 않는 마음, 정직하게 나오는 그 영혼을 찾으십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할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다시 숨을 쉬게 됩니다. 기도가 회복되면 마음이 살아납니다. 말씀이 회복되면 영혼이 밝아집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사랑이 되살아납니다. 시간은 사랑의 온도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시간을 드릴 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반드시 깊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진리는 분명합니다. 다윗이 특별해서 하나님을 깊이 사랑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 곳곳에서 하나님이 반석이요 산성이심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 사랑의 고백이 흘러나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동일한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게 살아서 역사하시며 동일한 은혜로 우리를 만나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다윗이 광야에서 절망의 순간에 고난의 밤에 올려드렸던 그 고백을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에서도 다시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고백이 단지 예배 시간에만 머무는 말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선택 속에서, 고난 속에서 숨쉬듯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의 삶, 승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평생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